이게 옆에서 봐야 되는데?
철봉에 매달리는 남자, 지금 뭘 하려는 걸까? 오오오오오, 마치 땅을 걷듯 두 발을 움직이는 모습. 이야, 무슨 슬로우 비디오를 보는 착각까지 드는데요. 정체를 알 수 없는 이분 만나보기로 했습니다. 주인공이 나타난다는 공원인데요. 아, 철봉 운동을 하고 있는 이분이 혹시 주인공일까요? 어휴, 잘생기셨네요.
예.
팔 근육이 있어요.
예.
영상 주인공 맞으세요?
예, 맞습니다.
네, 맞습니다. 느림의 미학, 철봉 운동의 고수 최등렬 씨를 만나봤습니다. 본격적인 운동에 앞서 손 근육부터 풀어주고요.
음, 준비 운동.
오, 호흡을 가다듬는 진지한 모습인데요. 일단 철봉에 매달렸다 하면 오, <laughs> 무중력 상태에 있는 듯 슬로우 슬로우하게 움직이는데요. 이야, 허공에서 발을 구르는 모습.
야.
무슨 발레를 보는 것 같지 않으세요?
굉장히 편안해 보여요.
네, 정말 매달려 있는 거 맞나요?
네. 누가 뒤에 있나요?
느린 화면 아닙니다.
네.
아니, 근데 대체 이게 무슨 운동입니까?
철봉 운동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
네.
해외에서는 이런 운동류를 street workout이라고, 어, 직역하면은 길거리 운동.
아, street workout. 때와 장소에 관계없이 길거리에서 할 수 있는 운동, street workout. 어우, 오, 주로 근력을 키우기
근데 저분은 인상을 좀 쓰시는데.
예.
위한 운동이 많은데요. 시간과 공간을 역행하는 듯한 슬로우 철봉 운동에 우리
표정 변화가 없어요.
예.
아저씨들 시선 집중, 놀라움을 감추지 못하십니다. 입 다무세요, 입.
예. 목이 들어가요.
<laughs> 많이 놀라셨어요.
예.
어떠세요? 기가 막히시죠?
아, 너무 기가 막혀요.
그렇죠?
잘해.
저게 원래 부들부들거리거든요, 원래.
했다 저렇게 하는 처음 봤어요. <laughs> 야, 대단하네, 저거.
진짜 신기하고 대단한 것 같아요.
저도 처음
저분
그렇죠.
봅니다.
보통 사람이 아닌 것 같아요.
음흠.
예, 자, 운동 꽤나 했다는 이분, 주인공의 슬로우 철봉에 한번 도전해 보는데요. 진짜, 아유, 턱걸이도 좀 어려워 보이죠?
자, 자, 걸으셔야죠.
아이고, 아이고, 안 돼, 안 되겠어요. 저기 내려오세요.
아이고.
못하겠어요.
그렇죠? 네. 갈고 닦은 또 다른 철봉 운동을 보여주겠다는 주인공. 뭘 하려는 걸까요? 어이구, 하늘로 곧게 뻗은 두 다리.
어?
이야, 마치 한 칸 한 칸을 계단을 밟고 내려오는 것 같은데 가만히 있어봐.
오, 이야.
저기 뒤로 지금 뒤집어지고 있는 거 아닌가요? 오! 이야, 대단합니다. 이어서 철봉과 수평을 유지하는 슈퍼맨 자세까지.
오호.
이야, 팔 힘이 정말 대단하네요.
예, 철봉 마임인데요, 이건.
짬짬이 하게 된 게 취미가 돼서 계속해서 하고 있는 거예요.
네, 또래보다 체력이 약해서 시작한 철봉 운동을 지금도 꾸준히 하고 있다는 주인공입니다. 그 결과 아이들에게 경호무술을 가르치는 이십오 년 경력의 무도인이 됐는데요.
아.
어, 멋지네요. 오랜 노력 끝에 다져진 주인공의 탄탄한 몸 한번 보실까? 어우, 아, 부러워라. 네, 철봉 운동 효과 톡톡히 보셨네요. 저도 철봉 좀 해야 될 것 같죠?
네.
네. 길을 가다가도 매달릴 것만 보면 일단 매달리고 보는데요.
아, 저 나무에도?
어, 이렇게 해서 뭘 하시려고?
어허.
어째 수평으로,
오!
오호호.
어.
야, 이건 가로 본능 아닙니까? 주인공에겐 나무도 아주 훌륭한 운동기구가 됩니다.
이야, 철봉만 있으면 뭐든 가능하다. 잠시도 눈을 뗄 수 없는 철봉 운동의 고수 최등열 씨. 이번 주 특종으로 인정합니다.
아, 너무 잘하시네요.
멋지네요. 자, 다음.